전국의 공공기관이 혁신도시로 이전한 지 올해로 4년째입니다. 경남은 진주 혁신도시가 탄생했는데 그 성과와 과제를 정영민 기자가 짚어봤습니다.
현재까지 진주 혁신도시로 이전한 공공기관은 9개 기관 중 7곳. 이들이 지난해 진주시에 낸 지방세는 472억 원으로 전국에서 세 번째로 많았습니다. 지역 인재 채용면에서도 128명을 채용해 부산 다음으로 높았습니다.
이 지역인재들에 대해서는 그 국가 유공자나 장애우들한테 드리는 그 5% 가점, 동일한 가점을 지금 드리고 있어요.
당초 계획했던 직원들이 이전한 비율은 90%를 넘은 반면 가족 동반 이주율은 20%대에 머물렀습니다. 또 지난해 출장 간 직원은 12만 명으로 115억 원의 출장비를 지출한 것으로 조사됐습니다. 2년 전보다 40% 이상 증가한 수치입니다. 이 문제를 보완할 원격 화상 시스템인 스마트 워크 시스템을 도입한 기관은 5곳에 불과했고 그나마 월 사용 횟수도 1.4회에 그쳤습니다. 또 하나 특이한 점은 최근 3년 동안 퇴직한 직원 수가 1,300명을 넘어 전국에 있는 공공기관 가운데 자발적 퇴직자 수가 가장 많았다는 겁니다. 이전 지역의 교육과 정주 여건이 부족한 게 가장 큰 원인으로 꼽힙니다.
이러한 문제는 지역의 지자체뿐만 아니라 이전 공공기관, 지역 주민 등이 공동의 노력을 통해서 서서히 해결해 나가야 될 과제라고 생각합니다.
혁신도시 내 기업체와 지식산업센터가 들어설 클러스터의 경우 분양률은 90%를 넘었지만 대부분 착공조차 못하다 보니 지역산업과 협력은 단 한 건에 그쳤습니다. 이 밖에 공공기관의 지방 이전으로 사업 경쟁력이 약화되고 경상 운영비 증가 등으로 업무 비효율도 심각하다는 지적입니다. MBC 뉴스 정영민입니다.